자, 오늘 후니짱의 실력 공개를 하겠고요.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총 3번을 할 거고요. 네, 일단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17초? 아, 이거는 괜찮죠? 와, 17초. 예. 오늘 느낌이 좀 좋은데요. 예. 원래 이렇게 느낌이 좋을 때 대회를 나가는 게 맞아요. 와우! 18초. 아니, 오늘만 이렇게 나오는 건가? 왜 이렇게 나오죠? 아니, 진짜. 아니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 나오죠? 아, 이제는 20초로 네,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후니짱의 실력을 공개를 해봤는데, 제가 뭐 잘하지 않습니다. 네, 그냥 조금 한 중상급 정도고, 네, 뭐, 저는 제가 그렇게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예. 그래서 다음부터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더, 네, 완벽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